아하수에로 왕의 잔치 에스더 십일 이십이. 아하수에로 왕은 바사국 페르시아의 왕으로서 거대한 권세와 부를 한몸에 지니고 제국을 통치하고 있었다. 아하수에로 왕은 자기가 다스리는 내부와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기 위하여 약 여섯 개월간 잔치를 베푼다. 이것은 자기 과시이며 교만이다. 외적인 아름다움이나 화려함을 자랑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예루살렘 성전의 웅장함을 자랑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돌 하나도 돌 위에 놓이지 않게 파괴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였다. 그러므로 우리의 부귀나 명예 또한 교회의 화려함을 자랑하기 위한 모임은 하나님께 책망받아 마땅한 것이다. 우리는 외적인 화려함을 자랑하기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 힘써야 한다. 한편 페르시아 제국하에 있던 유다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고 바벨론 땅에 머물고 있었으나 그곳 사람들과 그리 잘 조화되어서 살지는 못할 듯하다. 그래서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한 하만이 유다 백성 전체를 처형하려 했던 것 같다. 그리고 당시 바사에 남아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적으로 매우 나태했거나 무지했던 것으로 추측된다. 사실 수산궁에서 벌어진 아하수에로 왕의 연회는 단지 자신과 자신의 부를 과시하기 위한 것이었다. 자기 도취에 빠진 아하수에로 왕은 방백과 신복들에게 술 취하기를 권했을 뿐만 아니라 즐겁게 놀기를 바라며 쾌락에 대해 너그러움을 베풀고 있다. 왕후 와스디도 왕궁에서 부녀들을 위하여 성대하게 잔치를 베풀었다. 이러한 잔치가 계속되던 제칠 일에 아하수에로 왕은 주흥이 돌아 왕후 와스디를 왕의 잔치 자리 앞으로 나오라고 어전 내시에게 명한다. 왕후의 아름다움을 손님들에게 자랑하여 자기를 돋보이게 하려고 했던 의도였다. 그러나 왕후는 왕명을 어기고 나가지 않았다. 왕이 술에 취해 왕후를 한낱 놀이개처럼 대우하려고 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녀는 왕명을 거절한 것이다. 아하수에로는 왕후의 거절 소식을 듣고 진노하여 분을 참지 못하고 마음의 중심이 불붙는 듯 하였다. 그러나 분노는 사리를 분간치 못하게 만들어버린다. 그리고 분노는 상대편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끼친다. 무엇보다도 분노는 이미 이룩한 일까지도 무너뜨려 버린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오래 참는 일을 권장하였다. 골 삼백십이. 아하수에로는 불순종한 왕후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 규례와 법률을 하는 칠인의 율사들에게 의견을 듣고 왕비 와스디를 폐위시키고자 한다. 아하수에로 왕의 잔치석상에서의 추태가 배누 와스디를 폐위하는 데까지 이르게 되었다.